방금 소개받은 허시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침 시간인데 이제 술 얘기를 하게 되고 또 술 없이 또 술 얘기를 하게 되고 해서 좀 송구한 마음이 있습니다. 술이 가지고 있는 자유로움이라고 할까요? 그 자유로움이 공적 콘텐츠하고 만나서 어떤 방식으로 흘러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는 좀 생각해 볼 때가 됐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어떤 기회를 지금 마련해 주신 것 같아요. 술이라는 게 어떻게 하면 이제 우리 자산이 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한번 돌려놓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여겨지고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하고 이 얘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그 뉴욕을 가서 한 달 동안 술 빚는 건 막걸리로 소통을 좀 하고 왔습니다. 막걸리에 대한 관심이 뉴욕의 맨하탄에서 빚기 체험을 한다고 50명을 이렇게 오늘 기자회견을 하고 하니까 다음 날 다 마감이 됐어요. 외국인들은 뉴욕 같은 경우는 지금 BTS 같은 경우 오늘 같은 경우도 차트 1위를 차지하고, 단지 젊은 사람들이 한국의 K-팝에 관심을 갖는 이유, 그리고 그 젊은 사람들의 부모나 또 지인들이 한국 문화 자체에 대해서 호기심을 많이 갖게 되는 동기 그를 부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이너들이, 뉴욕에 있는 디자이너들이 낮에 김치찌개를 먹고 직원들한테 나 오늘 김치찌개를 먹었다라고 얘기하는 게 좀 핫한 그런 어떤 소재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막걸리도 넘어오는 거고 소주에도 관심이 갖고 그런 것 같습니다. 막걸리를 언제 먹어봤겠습니까? 그럼 모르는데 왜 관심을 갖지? 여기에 어떤 그 이유들을 찾아가 보면은 그 문화의 저변의 문화들이 많이 이렇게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참외가 한국의 과일 중에서 해외에서 잘 그 맛이 좀 다르고 또 때깔도 다르고 좀 못 본 거, 배하고 참외를 꼽더라고요. Korean melon, Asian melon이라고 칭하면서 그 뉴욕에서 그 참외를 가지고 뉴욕 참외 깻잎 칵테일. 그 깻잎 한 장 뭐 우리 얼마나 그 흔한 겁니까? 또 많고요. 근데 그 깻잎의 고유한 향과 참외를 가지고 칵테일에서 인스타에 올려서 칵테일 바를 운영하는 젊은 여성. 한국말은 서툴겠지만 자기 정체성을 부모님의 고향에서 찾고 차별화를 거기서 찾고, 그러면서 자기 실현을 하고 자기 공간을 만들어내는 젊은이들이 뉴욕에 있는 거죠. 그 뉴욕의 대표적인 술을 얘기한다면 칵테일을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칵테일은 여러 가지 것들이 혼합돼 있어서 제가 ANDONG 소주를 그 바텐더하고 얘기를 하면서 ANDONG 소주가 뉴욕에 먹히겠어요? 그랬더니 얼마든지 가져오세요. 칵테일에 베이스되는 술로 활용을 하는 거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뭐 스트레이트로 해서 한 병씩 이렇게 딱 위스키도 한 병, 뭐 통 크게 한 조금 먹다가 말고 뭐 keeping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몇 명 앉아서 한 병 다 까고 또 한 병 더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더라고요. 뉴욕을 갔더니 전부 잔술을 마시고 있고 병째 술을 놔두고 먹는 문화, 이건 한국적인 문화인 거죠. 그래서 소주병이 물론 작고 그러지만은 거기서도 소주가 가격이 싸니까 초록병에 소주를 놓고 그 정도는 이제 가격도 싸고 하니까 감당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위스키 한 병을 놓고 20년, 21년산 뭐 위스키 한 병을 놓고 먹는 그 통 큰 사람은 찾기 좀 어렵죠. 여기에 얼마든지 한국 술을 이렇게 매칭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다문화가 섞이는 과정 속에 술도 칵테일이라는 형식으로 서로 소통을 하고 모든 나라의 술들이 이 칵테일로 이렇게 수렴이 되는 것들을 봤습니다. 제가 헝가리 부다페스트 갔을 때의 행사인데요. 한국의 날 행사가 있어서 외교부하고 한국문화원의 초청으로 그곳을 가게 됐는데요. 가게 되면서 제가 한국에서는 막걸리를 이야기할 때는 그냥 막걸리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은 막걸리만 얘기해도 그 듣는 분들이 막걸리에 대한 울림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버지 막걸리 심부름 같다랄지, 내가 친구들하고 20대 처음으로 마셨던 술이 막걸리랄지 이런 추억들이 있는데 해외를 나가니까 외국 사람들한테 막걸리 추억이 전혀 없잖아요. 어디서부터 이 얘기를 해야 되지? 이런 내 스스로에게 자문하게 되는 거고, 그쪽에서 물어보는 질문이 이렇죠. 막걸리는 와인은 그 유리 잔에다 마시는데 막걸리는 어느 잔에다 마셔요? 이런 것들. 그래서 아, 도자기를 좀 가져가야겠다 해서 백자랄지 이 도자기를 같이 가지고 갔습니다. 경주 교동법주 국가지정 문화재고 면천 두견주 국가지정 문배주에서 세 개가 우리나라에서 국가지정 문화재로 세 개가 선정돼 있는데 그 술을 하는데 줄을 서서 맛보더라고요. 줄이 길었습니다. 왜 그러지? 예, 한 번도 안 마셔봤을 텐데 그랬는데 바로 옆방에서 이러고 있었습니다.
옆방에서 이 음악을 한 100곡 정도를, 케이팝을 100곡 정도를 트는데 30초씩 틀더라고요. 30초씩 틀면서 음악이 나오면은 그 율동을 아는 사람들이 튀어나와서 이 춤을 추고 30초 지나면 끄고 또 음악이 나오고, 그래서 그 100곡의 음악에 맞는 리듬을 다 몸으로 익히고 있는 사람이 이날 짱이었습니다. 저도 왜 막걸리에 대한 관심을 갖지? 막걸리라는 술에 대해서 이런 의문을 가졌는데 헝가리 가서 좀 풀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도 뉴스에 이 여성분이 나왔는데요. 뉴욕에서 막걸리를 팔고 있는 여성분인데, 막구라는 막걸리인데, 막걸리를 발음 세자 받침이 있으니까 잘 외국인들이 발음 못하니까 막구라고 하니까 그냥 막걸리 막걸리에서 막구라고 했답니다. 상표는. 앞으로 꿈이 뭐냐 그랬더니 양조장 만든 거냐 그러니까 아니래요. 자기 양조장 만드는 게 아니고 한국에 있는 양조장에 OEM으로 주문 제작해가지고 뉴욕에다 팔고 싶다. 자기는 유통이라는 홍보 이런 쪽에 관심을 갖는다고 해서 술을 주문 생산해가지고 디자인도 자기가 한 거예요. 빼빼로 같은 가벼운 막대를 가지고 간결한 디자인을 해서 계속 지금 OEM으로 주문해서 현장에 팔고 있는 거죠. 뉴욕의 막걸리를 가장 잘 파는 사람입니다. 막걸리 양조장 딸도 아니고 막걸리를 잘 빚는 것도 아닌데 적절한 그 기업하고의 소통을 통해서 어떤 스타일로 들어가면 되겠다라는 걸 젊은 친구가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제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한국의 젊은 친구들이 꼭 내가 막걸리를 완전히 마스터해야지만이 내가 들어갈 수 있다 이런 게 아니라 자기가 할 수 있는 가장 잘하는 것 하나를 가지고 달리 잘하는 사람들과 계속 콜라보가 돼서 진행을 하면 진격에 갈 수 있는 건데, 너무 많은 다 모든 것을 갖춰야지만이 한 발을 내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젊은 친구들에게는 이런 사례를 얘기합니다. 저는 막걸리를 이런 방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1988년 올림픽이 열리기 전까지는 가장 많이 마셨던 술입니다. 그리고 막걸리 기본 안주는 땀이고 덤 안주는 김치죠. 신김치 먹으면 그 신맛을 가시기 위해서 막걸리 한 잔 마시면 입이 딱 닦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생선 같은 경우도 그 삼치구이 같은 것이 더 어울리고요. 홍어, 전라도의 홍어 같은 게 어울리는 이유도 그런 거죠. 향이 강한데 막걸리를 먹고 나면 입이 딱 닦여서 또 한 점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들판의 술이기도 하지만 광장의 술이고요. 노동의 벗이고 갈증에서 음료고, 맥주가 보리로 만든 액체 빵이라고 한다면 막걸리는 액체 밥이라고 할 수가 있죠. 막걸리의 매력은 막걸리는 쌀로 만들어진 저알코올 탄산음료입니다. 맥주가 그 술을 마시는 지구상의 성인의 80%가 먹는 게 맥주거든요. 술이 8알이 맥주인데 그것은 유럽의 자본주의 문명이 세계를 제패하다 보니까 벌어진 일이라고 보고요. 그것은 달러가 소통이 되고 영어가 공용어로 쓰이고 있는 거하고 같은 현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굳이 막걸리 세계화를 자꾸 저한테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막걸리 세계화가 되겠냐? 그러면은 제가 제국주의 길로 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막걸리가 맥주처럼 될 텐데, 근데 우리는 굳이 제국주의 길로 가지는 않잖아요. 굳이 뭐 그 전쟁을 해가면서 제압을 해가면서 어떤 문화를 덮이는 게 아니라 좀 다양성의 문화를 이제 추구하는 쪽에서 같이 공존하는 전략을 찾아내야 되는 건데, 그러기에는 충분히 명분과 특징을 가지고 있죠. 쌀 문명권에서 쌀 문명권이 한 30억 인구, 20, 30억 인구가 되는 건데, 그 문명권에서 막걸리처럼 저알코올 그리고 맥주처럼 탄산이 있는 알코올 음료를 한 민족이 주도적으로 보편적으로 마시는 음료는 막걸리밖에 없습니다. 알코올 도수 6도에 막걸리가 4도, 5도 이러는데 일본도 아니고요, 중국도 아니고요, 뭐 인도도 아니고요. 그런 점에서 충분히 막걸리의 경쟁력은 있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막걸리는 해외에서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한국 음식이기도 합니다. 김치나 장류가 전해져 있지만은 그것만 하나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막걸리 국순당에서 생막걸리 3개월 유통되는 생막걸리가 수출되고 있고, 캔으로도 수출되고 있고, 막구처럼 막걸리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제 현지에서 생산 유통을 하려는 분들이 계시고, 100달러 막걸리는 안 될까? 최근 가장 핫한 뉴스를 지면에 오르고 댓글로 욕 엄청 얻어먹고 있는 술 중에 하나가 이거이기도 합니다. 11만 원입니다. 막걸리가. 여기 써져 있어요. 안 믿을까 봐서 사장님이 주조장 출고가 11만 원, 막걸리가 11만 원이라고 택도 없는 소리. 보통 10,000원 하니까, 아니 1,000원짜리 막걸리를 10,000원에 팔면 서민들은 어떡하라고, 우리는 못 마시게 하라고. 근데 아니 와인은 유럽에 가면은 페트병에 들어있어요. 와인 2리터짜리 페트병에 5,000원 해요. 와인이 그런 와인이 있는가 하면 우리나라에 1,000만 원 해도 싸네. 그런 것도 있는데 왜 우리라고 해서 우리 술을 왜 안 돼? 이런 생각을 갖는 분들이 막걸리를 만드는 계시죠. 우리나라 막걸리 제일 비싼 게 이상한 탁주예요. 25,000원. 주점에서 5만 원에 팔려요. 5만 원 그 막걸리를 가장 잘 파는 게 이태원에 있는 안씨 막걸리인데요. 안씨 막걸리 대표하고 얘기를 하면 이러는 거죠. 막걸리를 5만 원에 팔면 어떡하냐. 주변 사람들이 무서워서 못 가는 거예요. 막걸리 5만 원이라니까. 근데 외국인들이 오면은요, 한국의 술이 뭐예요? 막걸리. 막걸리 좋은 거 주세요. 5만 원짜리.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5만 원짜리? <laughs> 저희가 만약 프랑스를 가가지고 와인 제일 좋은 거 줘봐봐. 이렇게 프랑스에서. 근데 5만 원짜리 와인을 갖고 나왔어. 이건 말고 또 있지 않아? 뭐 이런 식으로 당연히 있으니까 이렇게 묻는 건데, 외국인들은 아무런 저항감 없이 5만 원짜리 막걸리를 마시는데 한국 사람들이 와서 계속 귀찮게 가니까 오지마 오지마 이럴 정도로 이제 관점이 다른 거죠. 그 이제 막걸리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 하고요. 이제 경상북도 술에 대한 그 현주소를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제 지역의 이름을 달고 막걸리 같은 경우는 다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만들어졌고, 이제 그 양조장들이 시골에 이제 인구가 감소를 하면서 매출이 당연히 줄어들고 막걸리의 소비가 상당히 줄어들어 있죠. 근데 저한테 도대체 명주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면 출신 지역구가 있어야 돼요. 세계의 명주들을 보면 전부 지역구가 있어요. 마오타이라는 것도 귀주성에 마오타이 자체가 동네 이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위스키 같은 경우도 다 스코틀랜드의 어떤 지역의 이름을 달고 있고요. 어떤 이름의 지역 이름이 없는 지역구가 아닌 지역구가 없는 정치인이 힘을 못 쓰는 것처럼 술도 그래요. 지역구가 정확하게 있어야 돼요. 지역을 기반으로 해야 되고요. 거기에는 원재료에 대한 관심들이 크기 때문에 그러겠죠. 술은 고기 장사를 하면은 너가 꼭 고기를 뭐 소를 길렀냐, 이건 중요한 문제가 아니죠. 당연히 마지막 그 원재료를 잘 신선한 재료를 가져와서 마지막 터치를 해야 되는 작업들이 요리라고 한다면 술은 원재료부터 관리를 해요. 쌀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럼 쌀을 계약 재배했느냐 안 했느냐, 어떤 품종을 썼느냐, 이런 데서부터 질문이 시작이 되죠. 거기에 대한 대답을 못하면은 아, 이 사람이 술을 제대로 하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입산 재료를 가지고 있을 때는 아, 뭐 가성비를 좋게 하려고 했구나, 이런 정도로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스토리가 좀 있어야죠. 양조장은 오래 창업했다고 관심 가져주지는 않습니다. 그 술을 저도 조심스러워. 왜냐하면 첫 해, 두 해, 세 해 때는 막 계속 흔들려요. 맛도 흔들려요. 그러다가 안 되면 상품도 없애버려요. 그런데 요즘 같은 경우에 이제 기사화를 하면은 언론 예전에는 잡지 그냥 잡지가 없어지면은 같이 기사도 눈에 안 띄었었는데 지금 인터넷에 다 올라가요. 그러면 그게 그 말이 계속 유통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단히 조심스러운 거죠. 또 한 술이 양조장에서 확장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세월이라는 게 좀 필요합니다. 경상북도는 지역마다 지자체마다 특성 과일들을 차별화시켜서 특성화된 농산품에 술을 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드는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술은 농산물로 만드는 거고 다른 걸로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술의 출발은 쌀이고 곡물이고 과일이고 이런 거기 때문에 결국은 술이 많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그 곡물이 소비된다는 거니까 농림부에서 술의 진흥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적으로 가장 그 투자 대비해서 가장 효과가 있는 정책이 찾아가는 양조장이 올해로 해서 42개 이렇게 해마다 지금 4개씩 선정해서 8년차에 들어와 있는데요. 찾아가는 양조장이 42곳 중에서 경북이 제일 많아요. 9곳. 경북의 자산이라고 한다면 이런 그 고조리서겠죠. 이 ANDONG 지역의 대표 3대 고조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만은 ANDONG이라는 것들을 떼내더라도 전혀 말이 충분히 먹힐 수 있는 조선시대 고조리서 중에서 광산김씨 계암종가에 있는 수운잡방, 재령이씨 ANDONG장씨 그 두들마을에 있는 한글로 된 음식 디미방, 온주법도 한글로 돼 있죠. 의성김씨 내압종가에 있는 이 책들 속에 술의 제조법들이 잘 적혀 있습니다. 이 안에 나온 술만 해도 150가지 됩니다. 제가 젊은 친구들한테 그러죠. 술을 뭘 빚을지 모르면 이 중에 하나를 빚으면 돼. 그러면 이 속에 있는 역사를 그냥 가져와. 그런데 그대로 빚기는 쉽지 않을 거야. 이걸 가지고 너 나름대로 연구를 해서 그 술 이름을 그대로 달지 말고 이쪽의 맥을 이걸 재해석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하면은 훨씬 더 재밌을 거야. 경북 지방에 이제 기존의 양조장들 말고 새롭게 등장하는 술들이 있습니다. 술 패턴도 변한 것들을 계속 맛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냥 술이야말로 먹는 거니까 내 먹던 거 먹을 거야. 그냥 줘. 이거 그냥 내 먹던 거 줘. 근데 그 먹던 것은 어떻게 그 익숙해졌냐면은 내가 주로 가던 음식점 사장이 넣어놨던 술이고 그냥 눈에 보였던 것이에요. 내가 선택했던 게 아니에요. 술이. 거의 다 그 가성비 정도를 따져서 제한돼 있었기 때문에 거의 마시는 술들이 내가 선택한 술이 아니라 내 앞에 놓여 있었던 술을 그냥 마셨을 뿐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젊은 친구들이 술을 선택하기 시작했고 그 선택한 술을 위해서 소량으로 만들어진 농암 종택에서 일엽편주라는 술을 만들었어요. 예전엔 종택에서 종부가 무슨 술을 만들어요? 밑에 사람들이, 양반집에서도 다 밑에 사람들이 만들었겠지. 근데 지금은 멋진 음식으로서 술을 만들고 그 집안의 이름과 함께 술들을 얘기하는 상황이 된 거죠. 금계당은 달성 서씨, 서성 서유구, 서유구의 임원경제지. 임원경제지는 한 술이 가장 많이 나와 있는 백과사전입니다. 한 170까지 나와 있어요. 거기에 집에 그 후손이 되는 따님이 여성분이 술을 빚고 있는 거죠. 그다음 맹계 술도가는 기촌에서 밀농사를 지어서 진맥소주인데 뭐 손목 진맥을 하나? 진맥이 맥이 보리잖아요. 참진짜 밀을 진맥이라고 그래 한자로. 아, 그럼 밀을 보리보다는 조금 더 참쌀, 찹쌀 이렇게 맵쌀보다는 찹쌀을 좀 더 귀하게 해서지 진맥이라고 했는가 보다. 이런 그 개념 하나를 옛사람들이 불렀던 한자어긴 하지만 알려주는 그런 거기도 하죠. 그 동로가 오미자로 유명하잖아요. 오미자 덩굴인데 덩굴식물이 홉이기도 해요. 홉은 맥주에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홉을 심어보라고 했어요. 양조장이니까 오미자 막걸리도 있는데 저는 맥주하고 막걸리가 만나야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맥주에는 홉이 들어가거든요. 그럼 홉향이 나는 막걸리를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해서 영국에서 그 종자를 가져와다가 캐스케이드라는 종자를 가져다가 심어가지고 홉밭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차별화를 시키는 전략으로 맥주하고 막걸리가 만들면 그 맥걸리요 막주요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법적으로는 홉을 막걸리를 못 넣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맥주하고 경계를 지으려는 법적인 것 때문에. 우리 취향하고는 상관없어. 그럼 만들면 되지. 세금 좀 더 내고 기타주류로 분리돼요. 홉 막걸리인데 마셔보면은 맥주 향기가 나는데 먹어보면은 와인 같기도 하고, 근데 베이스는 막걸리예요. 네, 어찌 보면은 무슨 술이냐고 규정하지 마. 굳이 규정하고 맛으로만 얘기해도 돼. 이런 거죠. 그런 측면의 술이고요. 술은 문화고 그 문화는 뭐 전파 같고 바람 같아서 사실 경계를 따지긴 쉽지 않죠. 그 경계를 따져서 나는 막걸리, 체질상 막걸리가 맞는 사람이 있고 맥주가 맞는 사람들도 있고 그걸 섞어 먹어도 되는 사람이 있는 거고, 그 문화를 어떻게 받아들이냐 하는 마음이 세상을 바꾸는 것 같고요. 술을 통해서 그런 것을 좀 배울 수도 있는 거고, ANDONG 같은 경우는 몽골 침략 때 소주가 들어왔는데 신문물이었죠, 그때는. 그걸 어떻게 ANDONG 소주로 이제 이름이 난 건 근대에 이제 그 또 그 ANDONG 제비연 소주가 이름을 얻으면서 그렇게 된 것이지만은, 그런 변화에 ANDONG이 깊이 그 유교 문화의 어떤 자기 고유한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변화는 또 수용해 내는 것 같아요. 경북이 가장 빠르게 양조 공간을 해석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지역은 양조 공간이 그냥 남루하게 왜정시대 때 일제강점기 때 지어진 괜찮은 건물인데 그냥 있어. 그리고 누군가가 인수는 하긴 했는데 카페로 만들고 싶긴 하지만 못해. 자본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무너져가나? 그래서 안타깝기도 하고, 어떤 양조장은 제가 사고 싶기도 하고 막 그런 공간이 있는데 움직이지 않은데 경북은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예천은 단술 예자에다 샘천이에요. 그래서 단술이 나오는 샘이 있는 동네예요. 예천 삼강주막이 낙동강의 마지막 나루터 뭐 이런 얘기도 하고 해서 그 삼강주막 축제가 더 열리고 그러는데, 용궁에 벽돌로 돼 있는, 요즘 벽돌집 짓지도 않고 그러니까 벽돌로 된 용궁 양조장이 있는데, 용궁에 가면 저희 들리죠. 용궁에 예천 그 영탁 막걸리를 만드는 곳도 있지만은, 예전에 삼강주막 이렇게 초가상간장 하나 있었는데 이걸 다시 경북 그 도에서 다시 이렇게 좀 더 바로 세우고 해서 이 앞이 지금은 이렇게 됐죠. 이 삼강주막 하나를 가지고 이 무너져가는 낙동강의 마지막 남은 주막, 이런 컨셉을 가지고 마을 전체를 이렇게 변화시키는 막걸리의 그 힘인 것 같아요. 동력인 것 같아요. 그 남산에 제가 있는 그 막걸리 학교에 있는 뒤쪽에 조지훈 선생 시비가 있는데요. 조지훈 선생이 영양분이죠. 주실마을의 호은종택의 후손인데 영양의 두들마을도 있고 한글로 된 가장 오래된 조리서 음식 디미방으로 해서 차별화도 시키고 있고 하는데, 경북 산업유산으로 영양탑장도를 지정하면서 결국 지금의 이제 리모델링 작업을 해서 한 7억 5천 정도의 양조장을 군에서 매입을 하고 10억 정도 들여서 리모델링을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공간들이 사실은 영탁이의 그 막걸리 한 잔의 노래 속에 나오는 그 정서를, 그 향기를 맡을 수 있는 것이 이런 공간이죠. 그 노래에 힘을 실어서 술을 판매하는 것은 양조업자들이 하는 건데, 이런 공간을 지키는 것은 공동체가 좀 해줄 필요가 있는 건데 경북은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을 했던 산양양조장 카페입니다. 산양면에 있는 건데 아주 그 할머니가 혼자 마지막에 사셨는데 양조장 안 한 지 20년이 되고 이 공간을 문경시가 인수해서 카페로 만들어서 공모를 해서 청년이, 대구에 살고 있는 청년이 와서 여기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소화되고 공간 건물에 대한 상도 좀 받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 안에 있는 막걸리 담았던 그런 것도 흔적도 남겨놓는데 양조는 하고 있지는 않고요. 가은 양조장도 문경의 등록문화재로 등록을 해서 여기에 문경시의 학예연구관님 예를 써서 문화재청에서 등록문화재 한 140평 정도 되는데 이것도 리모델링 작업으로 진행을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그냥 뭐 허물어지고 옛날 건물이고 그렇구나 이제 다 했네 이렇게 지나쳐갈 것들에 대해서 다시 주목해보고 이것을 지역의 공간으로 다시 이렇게 예전 사랑방 노스를 했던 것들, 그리고 영탁이 노래에 나오는 것처럼 그런 정서들을 구현하는 공간으로 해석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경북은 다른 지자체보다는 술의 문화 공간이랄지 이런 것들을 키워서 자산화하는 큰 동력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조례도 만들 수 있, 지자체에서 우리 고장의 제로비전 술로 건배하는 거, 술을 공식적으로 마실 때 이제 이런 작업도 할 수가 있는 거고, 술의 글로벌화는 술을 많이 파는 것이 아니라 술로 소통할 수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에겐 막걸리가 있는데 외국 사람들이 왔을 때 막걸리로 대접할 수 있으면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술의 문화를 밤의 문화로 두지 말고 땅과 물과 농업의 문화로 해석할 수 있는 공직에 계시니까 그 선생님들이 한마디 한마디가 상당히 농업을 일으키는 힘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경북의 술문화 콘텐츠의 미래를 찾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이런 마지막 말로는 이제 발효되지 않는 꿈이 있다면 바로 발효를 시키십시오. 막걸리처럼 막걸리는 금방 발효됩니다. 그렇게 망설이지 말고 뭔가를 내 생에 가지고 있는 꿈들을 발효시키는 것들을 막걸리에 발효되는 모습을 보고 또 배울 수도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강의 이 정도 하고 질문 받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